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와 혼다 어코드를 함께 살펴보는 스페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두 차량은 성격과 목적이 전혀 다른 모델이지만 2026년을 맞아 각자의 분야에서 얼마나 완성도 높은 진화를 이뤄냈는지 비교하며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강력한 오프로드 SUV의 상징과 글로벌 베스트셀링 중형 세단의 만남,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입니다. 랜드크루저는 수십 년간 전 세계에서 신뢰와 내구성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온 모델입니다. 2026년형 역시 그 전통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디자인과 기술 면에서 현대적인 변화를 담아냈습니다. 외관은 강인한 직선 위주의 실루엣과 넓은 차체가 주는 존재감이 인상적이며 전면부의 대형 그릴과 세련된 LED 헤드램프는 한눈에 랜드크루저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클래식함과 최신 감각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룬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견고함 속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이 눈에 띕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오프로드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토요타의 신중함이 느껴지며 거친 환경에서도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과 여유로운 시트 구성은 가족 단위 이동에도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 주행 성능은 랜드크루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강력한 토크 중심의 powertrain을 바탕으로 험로, 산길, 사막, 눈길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신 사륜 구동 시스템과 오프로드 주행 보조 기능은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며 노면 상황에 따라 차량이 스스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동시에 on-road에서는 이전 세대보다 정숙성과 승차감이 크게 향상되어 일상적인 도심 주행에서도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SUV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시선을 돌려 2026 혼다 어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어코드는 오랜 시간 동안 실용성과 주행 밸런스, 그리고 신뢰성을 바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모델입니다. 2026년형 어코드는 이러한 강점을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 현대적인 감각의 중형 세단으로 진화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을 강조해 안정감을 주며 부드러운 곡선과 정제된 디테일이 도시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는 혼다 특유의 깔끔하고 실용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은 모든 기능을 쉽고 빠르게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주행 중에도 편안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시트의 착좌감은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정숙한 실내 공간은 출퇴근이나 장거리 이동 모두에 잘 어울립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어코드는 균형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코너링에서는 안정적인 차체 거동을 보여줍니다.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조용하게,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주행 감각을 유지하는 것이 어코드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연비 효율성까지 고려된 powertrain은 유지비 측면에서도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두 차량을 비교해보면 각각의 역할과 매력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탈 수 있는 강인한 파트너를 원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모험과 아웃도어 활동, 장거리 여행, 그리고 극한의 조건에서도 안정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반면 혼다 어코드는 일상적인 이동에서의 편안함과 효율성, 그리고 세련된 주행 감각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세단입니다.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에 달려 있습니다. 주말마다 새로운 길을 탐험하고 싶다면 랜드크루저가, 매일의 출퇴근과 안정적인 일상주행을 원한다면 어코드가 더 잘 맞을 것입니다. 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와 혼다 어코드는 각자의 영역에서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린 모델인 만큼 어떤 선택을 하시더라도 충분한 만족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차량 소식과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